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라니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다육이 입문하신 초보 집사님 영상 2탄을 좀 찍고 있는데요. 어제는 샤포테를 분갈이를 했죠. 오늘은 다육 집사님께서 직접 분갈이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그분이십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분갈이를 집사님께 하나만 한번 해보시라고 할 건데요. 이 중에서 집사님 제가 볼 때 좀 분갈이 하기가 제일 쉬워 보이는 게 요 아이 비안트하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핑크란이라는 아이거든요. 둘 머리 하나짜리가 분갈이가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집사님은 아마 요거 비안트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어디에다 한번 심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신가요? 화분을 한번 골라보실래요? 우리 여기 벚꽃, 네, 벚꽃 화분에다 한번 심어볼까요?
여기 좀 입구 좀 좁은
입구 좁고 그리고 분갈이 하기도 편한 이 벚꽃 화분에다가 비안트를 한번 오늘은 분갈이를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집사님 그러시면 일단 화분과 요 아이와 선택은 되게 잘하신 것 같고요. 요 아이 머리보다 요 화분의 지름이요. 요 지름이 조금 더 넓은 아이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베란다 안에서 짱짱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머리가 요렇게 지름이 요 정도인데 이거에 비해서 화분이 상대적으로 큰 화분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베란다 안쪽에서 키울 때요, 아이가 웃자랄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요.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화분 사이즈를 너무 큰 거를 사용하지 마세요. 지금 딱 좋은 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 아이를 한번 할 건데요. 한번 집사님 요 아이를 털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비안트를 한번 털어 보실래요? 포트에서 비안트를 꺼내시고요. 네, 거기다 그냥 놓으세요, 포트. 네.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잡으시고요. 네. 핀셋으로 네, 잘 하엽도 정리하시고 지금 초보 집사님께서 직접 털고 계십니다.
흙이 되게 딱딱해요.
딱딱해요? 괜찮아요. 그렇게 딱딱한 편 아닌데? <laughs>
<clears throat> 다 털어내면 될까요?
네. 하엽 정리해 주시고 흙을 좀 다 털어주세요. 깨끗하게. 어제 샤포트에 흙 제가 터는 거 보셨죠?
네.
그것처럼 흙이 안 떨어질 정도로만 털어주세요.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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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질 정도로. 네네.
됐나요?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요.
네.
한번 가위로 커팅을 좀, 뿌리를 좀 커팅을 좀 해볼까요? 자, 이제 커팅 해주세요. 네, 조금 더 잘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잘라주세요. 네. 조심스러우시죠? <laughs> 네, 네네.
네네. 됐나요?
이렇게 해서 커팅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흙은 털었고요. 여기 화분에다가 제 라니 벚꽃 화분이에요. 이 화분에다가요. 이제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망하고 마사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놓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넣어주세요. 거기 화분 구멍을 그 깔망하고 마사로 <laughs> 덮어주세요.
아싸라.
네, 깔망하고 망사를 <laughs>
참, 마음대로 안 되는군요.
맘대로 안 돼요?
제가 못하는 거라서.
네, 깔망하고 망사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굵은 마사를 또 깔아주세요. 네. 망사하고 깔망이 내 눈에 안 보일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한 숟가락 더 넣어주실까요? 네, 됐습니다. 안 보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제가 비벼놓은 그 베란다에 최적화된 비빔 흙을 네, 넣어주세요. 네, 한 번 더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비안트 넣어주세요. 네, 네, 들어갔죠? 자, 이제 수저를 사용해서 흙을 넣어줄게요. 비빔 흙을. 괜찮아요. 쏟아진 거는 버리면 되니 나중에 쓸어 또 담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네, 잘하고 계세요.
아이고,
잎장을 건드리면 또 상처 입고 떨어지니까요. 잎장 조심해 주시고요.
더 넣어야 되죠?
네, 살짝만 더 넣어주세요. 이제 물을 주다 보면은 좀 아래로 좀 내려가게 되거든요, 흙이.
기술 부족이죠?
나중에는 정말 되게 눈 감고도 하실 거예요. 네, 이제 수저 뒷면으로 거기 맨 아래 잎장의 흙을 수저 뒷면으로 옳지 그렇게 빼주세요. <laughs> 옳지 잘한다. <laughs> 네, 그렇게 흙 속에 있는 거, 맨 아래 입장에 있는 거는 좀 빼주시고요. 잘하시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복토 다 끝나고 또 에어브로우로 조금 털면 되니까요. 그리고 물 주다 보면 또 털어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복토를 좀 하겠습니다.
이거 넣으면 돼요.
네, 그거 넣어주세요. 나중에 하시다 보면은 조금씩 다 요령 생겨요. 지금은 좀 내 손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실 수 있어요.
더 넣어야 돼요? 다는 거예요?
이제 더 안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수저 뒷면으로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네.
네, 잘하고 계시네요. 그렇게 분갈이 하는 거 어렵진 않죠?
네.
흙놀이 재밌지 않나요?
<laughs> 네.
<laughs>
어렸을 때 소꿉놀이 하던 생각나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도 흙놀이 때문에 다육이를 또 끊지 못하시는 분들 많아요. <laughs> 네, 네, 잠시만 정리 좀 하고 돌아올게요.
네. 된 것 같아요.
자, 짜잔. 이제 집사님 분갈이는 다 하셨고요. 한번 먼지 좀 털어보실래요? 먼지 좀 털어볼게요. 네네. 네, 너무 세게 하면 흙 날아가니까 위에. 네, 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뿌리 활착을 위해서 어제 제가 한 것처럼 살짝 물 스프레이 살짝 해줄게요.
네.
네, 살짝 젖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가르쳐 주신 것처럼 화분에도.
화분에도 한번 세수시켜 <laughs> 주시겠어요? 네, 아이고, 화분에 이렇게 물방울 맺혀 있을 때가 저는 제일 예쁘더라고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에어브로워로 가운데 로젯, 네, 털어주세요.
네. 어, 물 튀는 거 너무 신기하다.
<laughs>
됐나요?
네네, 완성했습니다. 집사님 한번 이 비안트 잎장 좀 살짝만 만져보실래요? 어떻게 딱딱한지 아니면 말랑말랑한지. 네, 손으로 그냥 만져.
네, 딱딱해요.
어떤가요? 딱딱해져.
네네.
제가 눈에 지금 보기에도 잎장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근데 얘가 이제 물이 고픈다 싶으면은 말랑말랑해요.
아,
전체적으로 말랑말랑할 때는, 전체적으로 물을 많이 굶겼을 때는 말랑말랑한데요. 물을 줘야 될 시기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면요.
네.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애가 희마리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눈으로 보기에는 아마 초보 집사님들이 판단하시긴 어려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가장 아래 잎장 있죠.
그게 맨 아래요?
제일 밑에 잎장이 지금은 단단하거든요.
네.
근데 쪼글쪼글하고 말랑말랑해요.
네. 네. 아, 아, 네.
그럴 때 물을 주시면 돼요.
네.
근데 다육이의 종류에 따라서 다른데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 주는 거, 이제 물 주는 방법 때문에 지금 설명 좀 드리는 거예요. 요 아이는 멀티카울 립스틱인데요. 이거 잎장 보실래요, 집사님?
네.
어떤가요? 잎장이 얇은가요? 도톰한가요?
얇아요.
요런 아이들은 물 주는 시기가 더 빨라요. 요 잎장에 물을 오래 머물러 있지를 못하거든요.
아, 아, 네네네.
저장 공간이 적다는 얘기죠. 근데 얘 비안트 같은 경우에 잎장이 통통하죠. 그럼 물을 많이 저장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얘는 상대적으로 물 주는 텀이 길어요.
네네.
자주 안 주셔도 되고요. 요 아이는 물을 조금 그래도 자주 찾는 아이예요.
아,
멀티카울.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랫 잎장이 쪼글쪼글 눈으로 봤을 때 쪼글쪼글하고 만져봤을 때 말랑말랑할 때 물을 주면 되는데요.
네.
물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상면에서 물을 쪼르륵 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까 스프레이식으로 줘도 되지만 스프레이 말고 이렇게 커다란 이렇게 이제 자동 분사기 같은 이런 걸로 상면으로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럴 때는 밑에 이 화분 밑에서 물이 쭈르륵 쭈르륵 계속 내려올 때까지 충분히 주는 거예요.
아,
그렇게 주고요. 아니면은 아까 우리 흙 털었던 이런 그릇 있죠. 이런 양재기라든지 <laughs> 또 무슨 플라스틱 무슨 그런 그릇에다가 물을 이렇게 받아요.
네네. 네. 네.
물을 이렇게 받고 화분 요 아이를 이렇게 넣어서 화분에 한 요 정도 3분의 1, 2 정도 이렇게 잠길 정도로 담가 놓는 거예요.
이 아이를 담궈요? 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한 6시간에서 10시간 동안 담가 놓아서 밑에서부터 물을 충분히 빨아들여서 화분 속이 충분히 젖을 정도로 물을 주는 방식이 있거든요.
네.
그건 저면 관수라고 해요.
아, 네네네.
아까처럼 제가 처음에 물 주는 것처럼 위에서 주는 건 상면 관수, 그 다음에 이제 충분히 물 담가서 주는 방법 저면 관수라고 하는데요.
네네. 아,
저면으로 줄 경우에는 물 주는 텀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얘가 충분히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화분 속이 충분히 젖거든요.
네.
그래서 물 주는 텀이 길어요. 근데 상면으로 줄 경우에는 물 주는 텀이 좀 짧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는 저면으로 충분히 주실 경우에는 아마 한 달도 물을 안 줘도 될 거예요.
음, 네네네.
한 달, 두 달은. 근데 이제 잘 모르시니까는 그 밑에 잎장이 어떻게 되는지를 쪼글쪼글해진다 싶으면은 그때서 물을 상면으로 줘보시거나 아니면은 저면으로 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베란다에서 키우시잖아요.
네네.
이렇게 가져가시잖아요. 한 달은 물을 안 주셔도 돼요.
아, 네네.
<laughs> 근데 왜 일반 농장이나 화원 같은 데서 요 아이를 구입해서 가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다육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요 아이는 물 언제 줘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근데 본인의 환경에 따라서 물 주는 텀이 달라져요.
네네.
노숙으로 줄 경우에는 1, 2주에 한 번씩 줄 수도 있어요.
아, 네네네.
똑같은 아이를 할지라도. 근데 지금 베란다 안에서 키우면 요 아이는 한 달도 안 줘도 되거든요.
네네.
그렇게 환경이 달라서 물 주는 시기가 다른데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화원에서는 무조건 물 주고 1, 2주 있다가 주세요 이러거든요.
음,
그 이유는 아까 분갈이 해서 뿌리가 활착하는데 일주일, 2주일 걸려요.
아, 음,
그래서 1, 2주 있다가 물을 주라는 얘기는 뿌리가 활착한 다음에 물을 주면 얘가 흡수를 해서 죽을 일이 없어요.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죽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음.
하지만 다육이가 최상의 예쁨을 보여주지는 않아요.
아, 네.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웃자라고 색깔도 빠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물 주는 시기가 중요한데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1, 2주 있다 물 주세요 했을 때 1, 2주 있다 주는 게 아니고요. 내 환경에 맞춰서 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한 달 있다 주셔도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초보 집사님께서 비안트를 분갈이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다른 아이들을 제가 분갈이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짜잔! 모든 분갈이가 다 마쳐졌고요. 오늘 이렇게 초보자님을 위한 분갈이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초보 집사님께서 비안트 요 아이를 분갈이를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네요. 그리고 제가 여기 핑크라니도 쌍둥이 화분에다가 분갈이 했고요. 여기 멀티카울 립스틱도 샤포테는 어제 했었고, 뒤에 블루엘프도 흑장미도 야생 콜로라타도 이렇게 분갈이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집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 흙놀이 너무 재미있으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물 주는 방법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초보자 집사님들께서도 분갈이 예쁘게 하시고 또 물 주는 방법도 잘 배우셔서 다육이를 건강하게 잘 키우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집사님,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예.
다음에 더 예쁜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